버기 탔다.
어.
버기 한 대 더. 두 대, 세 대 기절. 구독, 좋아요. 앙 너무 달아. 이거 대각선이라
아니 아니 에? 아, 나 죽방했는데 밥 먹는.
요쯤?
나는 밥이
요쯤에 이백십?
오케이.
뭐라고요?
음, 딱 밑에 남쪽 남쪽 그 통로로 오면 돼. 남쪽 통로로.
응.
온다 온다 좀 많이 온다. 이거 형님 무조건 무조건 같이 가야 돼. 이거 너 늦어도 같이 가야 돼. 삼 층으로.
어, 어, 오케이.
아, 아. 아니요, 이번 주에서 꽂으면 돼. 이번 주. 좀 늦을 것 같으면은 좀 더 빨리 꽂아도 되고. 남쪽 남쪽으로 제일 빠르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와, 이거 너무 많, 야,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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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많아, 뒤에.
한 세 팀? 아, 천천히 푸시가면 돼. 일로 와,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나 토미가 먹었다. 옥상에 둘.
나 스카스.
이 층이야, 내 층이야, 이거. 이게 안 죽어? 이 층이야, 내 층, 이 층, 이 층. 내 쪽 이 층.
여기. 올라온 거 조심.
내 쪽 이 층 보인다, 이번. 이번 필, 이번 필. 계단, 계단, 계단. 삼 층 계단 맞아. 삼 층 계단 맞아. 삼 층 계단, 필. 형님, 여기 왜 내 쪽 계단 보달랄까? 여기 이 번 계단, 이 번 계단. 필이야, 완전 필. 그 푸시 안 가도 돼, 굳이. 이 층 올라갔다, 삼 층 올라갔다, 올라갔다. 나이스. 아무도 없어.
삼 층.
일 층, 일 층. 형님 일 층. 정확하게 이 번 핑, 일 층.
천천히 살릴게, 표야.
예, 천천히. 이 층. 살려간다, 살려간다.
뭐야, 어디 갔어?
밖에, 밖이다, 바깥, 바깥. 바깥이다. 바로 터치, 바로 터치, 바로 터치, 이거.
오케이, 오케이, 터치.
이거 이 번 밖에 살려갔어, 내가 죽인 거.
어.
들어왔고, 일 층. 구상했어, 형님?
나, 저 뒤에 있더라. 내가 찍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뭐 먹을 테니까 계단 봐도 계단.
드링크 먹어.
저 계단 붙어줘. 동부 쪽 계단 붙어줘, 그냥. 아, 붙어, 붙어, 붙어.
어.
구상 어딨냐?
일 층.
아, 구상 멀리 있다, 형님. 잠시만, 좀 기다려. 여기 위가 존나 불리하거든요, 형님?
음, 대부분.
내 쪽, 내 쪽 밖에 죽었다, 한 명. 형 쪽 일 층 하나. 계단 보인다.
거기 기절? 어, 뺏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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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끝, 여기 끝.
Nice, nice, nice.
나이스. 아파트 있고 일단. 천천히 하자.
응.
여기 이 번 아파트 옥상. 딱 정확하게 바라보는 기준 오른쪽. 왼쪽에도 있다. 왼쪽에도. 이 번 아파트 옥상 둘. 하나 확실 찍었고. 둘 더 있어, 이번에.
자,
옥상에 둘. 옥상에 탄입 더 있어. 그래.
사별 남는다, 태호야.
다시 살아 계셔. 확인했어. 형 이거 이, 아파트가 조심해. 아파트.
오른쪽 아파트, 왼쪽 아파트.
기절, 둘 기절, 오른쪽, 앞으로 또 둘 기절. 이거 건너는 거 잡아줘, 건너는 거. 건널 거야, 이거. 이번 하늘 다리.
건넜어, 건넜어. 벌써, 벌써 건넜어.
건넜어? 오케이, 오케이.
나 붙, 붙을게, 그러면.
어, 오른쪽 붙어봐. 옥상에 있거든? 어디로 건너다는 거야? 왼쪽으로 건너다, 오른쪽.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건넜어, 일로.
아, 일 층에서?
어.
혼자인데, 혼자인데, 천천히 해봐, 형님. 이거 살려가면 다 싸울 수 있어. 내 브리핑 듣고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올라갔다.
어, 살리러 갈 거야, 이거. 난간에 기절시켜놨으니까 좀만 기다려봐.
응. 오케이. 오케이.
사플 해봐. 살리겠다, 이제.
천천히 할게, 그래.
아직 살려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올라오는 거 대기 중이다. 살려갔다.
있어, 있어.
살려갔다. 탭 올라가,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옥상 올라가봐. 기절, 기절, 기절. 새끼절, 새끼절. 하나 어딘지 안 보여. 조심해봐. 사플해. 나 총알 먹어야 돼. 총알 없어. 사플해.
와, 씨발, 노래!
나이스! 김성태. 잘했어, 잘했어.
이노닉스.
주변 조심해봐. 형, 이번에도 있었거든? 이번도 조심, 이번도.
오케이.
숨 쉬고, 숨 쉬고, 집중하고. 정신 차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나이스 기절.
마케.
내 집 안에 있다. 이제 오른쪽. 아, 수류탄 같은 게 없으니까 못 찾겠네.
잘한다.
주유소 하나 더.
확인. 그래서 막아줘, 그냥.
응. 넘어가 봐줘.
붙었다, 붙었다. 내 뒤. 내 뒤에.
빼고 가줄게, 기다려봐.
내, 내 뒤, 내 뒷집. 이번 집. 이번 집 기절. 내 집 하나. 내 집 바로 푸시해봐. 내 집 오른쪽 방에 있어. 푸시야, 푸시야. 뒤로, 아, 내 집, 내 집. 그거 말고. 일로 와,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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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주유소 봐, 주유소, 주유소 봐, 주유소.
나이스, 나이스. 주유소 있다.
주유소 두 명 이상이야. 빠지는 거 봐줘야 돼, 빠지는 거.
어.
아, 수선 버려도 돼.
응.
오토바이를 끌게, 이거 앞에 있는 거.
응.
아, 아, 뭐, 주유소, 주유소 뒤. 모텔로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지금 넘어갔다. 넘어가, 넘어간다. 지금 넘어간다.
기다려.
못 빠져?
아, 야, 보인다, 보인다. 어.
계단 쪽, 계단 쪽, 철계단 쪽.
깡통, 깡통.
싸울 수 있어? 좀 싸줘봐.
안 보여, 안 보여. 숨었어. 깡통 뒤에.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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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바로 가자, 이거 오토바이 타고. 방향?
야, 뒤 버기, 내 뒤에 버기.
확인, 확인. 졸로 가는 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저 무시해?
어, 뒤 후발대 있는 거 조심해. 후발대. 따라가 볼게, 일단.
어.
후발대 조심해야 돼.
후발 때는 아예 안 보여.
왼쪽으로 틀어서요. 저쪽, 아, 후발대, 후발대 온다, 후발대 온다. 픽트.
어, 뭐야, 이걸 쏜다고? 도라이 아니야?
야, 버기 섰다, 버기 섰다, 버기 섰다, 버기 섰다. 내 뒤에. 버기 잡아줄게.
응.
이 번. 머리 한 대. 잡기 빡세겠다, 이거. 각벌레가 잡기 힘들겠는데? 이 번 각벌레 볼래 아니면 이 번으로? 버기 디필.
어, 왼쪽으로.
근데 이거 픽트한테 죽일 수도 있다, 형. 조심. 내리지만 마봐봐.
응, 왼쪽으로. 어.
픽, 버기 탔다. 버기 한 대 더. 두 대, 세 대 기절. 형, 앞에 픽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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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내 앞에, 내 앞에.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빠를게, 빠를게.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이대 끌까봐. 안 긁어도 되겠다.
어. 쟤 쭉 가나?
쭉 갔다, 두 대. 음, 올린다, 올린다. 위로 올린다.
내려와 내려가 그냥. 거기 있지 말고 내려와 내려와.
어, 내려갈게.
이거 망강 망강 또 온다 또 온다 후발에 또 온다 형. 후발에 또 온다. 픽트 보이지?
어디?
픽트 보이지? 흑길 흑길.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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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오케이.
이거 엄폐 잡고 쏴야 돼요. 이거 우리 뒤로 흘러갔던 애.
음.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머리 한 대. 필 기절.
나이스.
바로 학교 찍어. 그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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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바이.
어, 바이, 바이.
빼 빼 빼. 차 빼 차 빼 차 빼. 차 형 청차 빼봐. 봐줄게.
어, 어, 봐줘.
이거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바퀴 찍을게, 저거 내가.
아 학교 찍어 학교 찍어. 음.
털 열모 달아나라 깃털 진짜해.
저 학교 찍고 빠져. 파밍하고 파밍하고. 근데 이거 미나스 가기 좀 위험해서 파밍 살짝 힘들 수도 있어.
오케이.
음. 일단 이 번까지 넘거든? 지금 이 번? 이 번 만약에 다음 서클 이 번 센터 걸리면 들어가자.
음.
사람도 없어서 치킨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저쪽으로 오겠다 애들.
아, 아니, 무슨 소리. 아니, 왜.
집 들어왔다.
네, 픽트 확인하게.
아니, 뭐, 궁, 형 궁금해서 하면 그것도 안 되나?
픽트 미라도. 여수 예수노 이것들.
안 돼?
이 번 세 명.
아니,
이번 세명 오케이. 쟤 다음 서클 때 와야 돼.
아니, 아.
아 총알!
아이고, 애매하네.
보인다. 기절, 걔 기절.
오른쪽 기절이야? 오른쪽 기절이지? 오른쪽 뭐 능선 넘어?
어, 개피. 능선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갔어 이제.
기, 기절했어.
방...
확인했어.
어, 어.
밖에 찍었어 밖에 찍었어. 해우소 안에 둘이야. 해준 라인.
야, 이 어려, 야, 이게 안 맞아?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나 필요 없어. 야, 차 빼면 어떡해? 야, 차 빼면 어떡해?
엠투 보내 조심해야겠다.
열두 시, 열두 시. 삼 번, 삼 번. 야, 차 굴러간다, 차 굴러간다.
하나밖에 안 남았다 여기.
야, 뭐야. 야,
어, 저 오른쪽 하나야. 위쪽.
엠투 돌멩이 하나밖에 안 남아있고.
야, 이걸.
왜 이쪽 보고 있는데 개 조용해.
우리 이 번 쪽 쓰면 돼 그냥.
야,
이쪽까지 들어오면 돼. 이쪽까지. 지금 내 쪽.
오케이.
여기 딱 내 오토 옆에 차 대고 형 여기 앞에 이거 왼쪽 위 여, 지금 딱 내 자리 붙어가지고 왕관집 나오는 거 봐주면 돼. 지금 내 자리. 근데 딱 여기서 뒷각 보이거든? 이백오십 방향? 형 여기서 이백오십 방향 집만 조심해. 저기 한 번씩 둘러봐야 돼 형이. 저기만 조심하면 돼. 딴 데 조심할 데 없어.
아, 오케이. 담벼락 그대로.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아.
하나 더 기절이고.
나이스. 지붕이, 지붕이, 지붕이 왕관.
지금은 안 맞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애답이다. 지붕이.
맵답 길리야.
아이, 가, 가, 가.
돌집각 조심해. 이번에도 우리 오겠다.
한 번, 한 번, 다리, 다리.
이게 씨 탄착 탄낙차 너무 쓰레기네. 한 번 더 기절이고.
지금 여기도 있다. 일 번, 일 번, 일 번에도 있어. 지금.
일 번? 확인했어. 이 번 조심해.
어, 일 번, 일 번 능선.
이 번. 이 번에 있다요.
일 번 능선에서 나 강 나와. 살짝 빠질게, 오른쪽으로.
아, 빠져도 돼. 이 번부터 맞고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그리고 지금 주황선에 남아있으니까 이거 잠그다 갈게.
음.
아, 다 힘드네. 형 이 번만 조심해. 이 번. 이렇게 주황선으로 올 수 있어요. 무조건.
오케이.
하나 기절. 능선도 기절. 이 번 넘어 기절. 하나 더 기절. 이 번 단차 기절이야. 이거 남 이거 서쪽부터 맞고 시작하면 되겠다.
나와야 된다.
음, 서쪽 맞고 시작하면 돼 그냥.
음.
서쪽 뛰는 거 봐줘야 돼 그냥.
나 봐줄게.
그 뒤 조심해. 뒤. 절대 뒤 조심, 뒤 조심해야 돼.
음.
뒤 얼마네. 뒤 맞았나? 이미 뛰어갔나 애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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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형 형 있다 있다.
연막 안에.
이번에 보였다. 지금 이번에.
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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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확인. 뚜벅이야? 세 명이지?
어, 뚜벅.
내가 이 번으로 가줄게. 이 번으로 가줄게.
뚜벅이 둘.
확인 확인.
쏜다.
쏴 쏴 쏴.
뚜벅이 하나 더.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와줘. 내 앞에 뚜벅이 봐. 내 앞 뚜벅이. 내 앞 뚜벅이 봐줄 수 있어?
오른쪽. 오른쪽. 안 보여, 안 보여. 그거. 안 보여. 피오야.
내 앞 뚜벅이 봐줘봐. 못 봐준다고? 빠질게 빠질게. 끝났어? 나이스.
어.
형 뒤 남쪽 조심. 남쪽 하나 짜투리 남아있다고 얘기했잖아. 그거 조심해.
어. 담벼락에 있다.
확인. 내 쪽으로 쓰면서 이 번 핑 정리해줄게.
나
내 쪽 두 번째 푸시 온다. 이쪽으로. 푸시 세 명?
혼자 다 피오야, 너.
네 명?
가져다니는 거 아니야?
둘 기절. 내 앞에 하나 있고 멀리 하나. 왼쪽 멀리 하나. 내 바로 앞에 하나. 바로 앞 진짜 바로 앞. 코앞. 왼쪽이 왼쪽이 봐줘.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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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왼쪽이 왼쪽이 봐줘. 폭 감고 봐줘봐. 기절이지. 멀리 멀리 나이스.
기절, 기절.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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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거 집이랑 사 대인가? 설마. 제발. 오른쪽 능선 먹어줘.
응.
도핑하고. 짜투리 나온 거 생각해 계속. 이번 쪽 짜투리.
확인, 확인.
있을만해 있을만해.
어떤 놈들은 보니까
담벼락 하나. 그리고 여기 언덕, 언덕 하나. 일 번.
붙은 거 어디에 했어? 어떻게 해서 붙은 거?
걔 일 번, 일 번, 일 번 쪽이야.
확인 확인. 집 나온 거 있어?
어, 지금 나왔어. 일 번 쪽에 있어.
음, 나 차 타고 형 쪽 붙어줄게. 일 번부터 정리하자 그냥.
어, 이 번 능선 바로 능선 뒤에 있다.
확인 확인. 나 쏘는 거 싸울 수 있지 형? 그, 조심해.
어, 쏴줄게.
피킹 오래 하면은 멀리한테 포탈 죽는다.
어.
오, 오토바이라서 빠르게 넘길 수 있거든? 넘겨볼게. 넘겨서 나 붙이자마자 형 내려오면 돼 그냥. 나 찍는 거 봐주고.
확인. 음.
나왔다 나왔다 또 나왔다.
확인 확인.
둘 둘 거기 둘이야 거기 둘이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한 발.
기다 기다 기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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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이스.
와, 진짜 샷건이고 어떻게 알았어? 진짜 석.
잠깐만 나 천천히 천천히 할게.
포탑 필 포탑 필 포탑 필 포탑 필. 필이야 붙어 붙어.
나 피감 중 거기 능선에 또 붙였다. 두 명 붙였어 거기.
알아 알아. 확인했어. 집에 하나랑 내 앞에 우선 둘이야. 하나 기절. 붙어봐. 오른쪽 푸시 가자 이거 형.
몇 번째?
뭐 없이 안 해도 되지?
어 붙을 수 있어 나.
그랬어. 여기 뒷능선에서 담배로 봐줘봐.
어.
야, 석.
딱 바로 앞에 있어 이거. 폭 터진대. 하나 두 개 두 개. 라스트 담배라 라스트 담배라. 끝 끝 나이스.
아!
이십 킬 이십 킬 이십 kill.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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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